한 손에 다 잡히지도 않네요. 한동안 브라인 걱정은 안 해도 되겠어요.
우리 알풀들이 바보놀이를 하고 있어요.
제가 물멍에서 로또 이벤트가 당첨이 됐어요. 번호 맞추기 이벤트였는데 제가 번호랑 홀짝을 다 맞춰가지고 5만원 쿠폰을 얻어서 5만원치 물멍 알약 브라인을 샀어요. 같이 보시죠. 여전히 이렇게 이중 포장. 보시면 드라이 아이스랑 아이스팩을 항상 넉넉히 넣어주세요. 그리고 아이스팩이 또 들어있어. 어때요, 여러분? 이게 바로 5만원치 알약 브라인입니다. 어구, 한 손에 다 잡히지도 않네요. 한동안 브라인 걱정은 안 해도 되겠어요. 감사합니다.
우리 알풀들이 바보놀이를 하고 있어요. 지금 보시면 여기 애기들 먹으라고 부화통에 슈림프 넣어줬거든요. 근데 얘들이 이제 투명하니까 자기네들 먹을 수 있는 줄 알고 아주 적극적으로 지금 먹어보려고 하고 있어요. 본격 바보놀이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엄청 치열해요. 우리 자기끼리 혼자 먹어볼 거라고 막 친구도 공격하고 막. 근데 중요한 사실은 먹을 수 없다는 거. 보이시죠? 애기들 먹으라고 준 밥을 자기 건 줄 알고 치열하게 먹어보고 있습니다. 이런 거 보면 좀 바보 같기도 하고 귀엽기도 하고 그래서 한번 공유해 보려고 찍어봤어요.